당신의 직장이 내년에는 사라질 수도 있다는 걸 아시나요? 인공지능이 무서운 속도로 발전하면서 우리가 알던 직업 세계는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거대한 쓰나미처럼 다가오는 AI 혁명 앞에서 그 누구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사무실의 화이트칼라부터 현장의 블루칼라까지 모든 직종이 변화의 소용돌이에 휘말리고 있어요. 오늘은 에이아이가 가장 먼저 대체할 가능성이 높은 스무 가지 직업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십 위 고객 기술 지원. 인터넷이 끊어져서 통신사에 전화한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복잡한 자동답 시스템을 거쳐 상담원과 연결되기까지 한참을 기다려야 했죠. 그런데 놀랍게도 AI 기술이 이 모든 과정을 바꿔놓고 있어요. 최신 인공지능은 사람의 목소리를 완벽하게 따라할 수 있게 됐거든요. 이 기술은 죽은 유명인의 목소리까지 재현해서 영화나 음악에서 활용할 정도로 정교해졌습니다. 기술 지원 분야에서는 친근하고 자연스러운 목소리로 고객을 안내하죠. 이십사 시간 지치지 않고 일할 수 있는 AI 상담원이 등장했어요. 실제 사람과 대화하는 건지 컴퓨터와 대화하는 건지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예요. 십구 위 매장 계산원. 마트나 편의점에 가면 셀프 계산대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한두 개의 유인 계산대만 운영하고 나머지는 모두 고객이 직접 계산하죠. 이런 변화의 목적은 인건비를 줄이고 계산 속도를 높이는 것입니다. 물론 모든 고객이 기계 사용법을 잘 안다면 말이에요. 현재는 셀프 계산대 근처에 직원 한 명 정도가 있어서 문제가 생겼을 때 도움을 주고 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이마저도 에이아이가 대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발전된 인공지능 시스템은 고객에게 계산 과정을 자세히 안내해주고 질문에 답하며 심지어 추가 상품까지 추천할 수 있게 됐거든요. 십팔 위 번역가. 전 세계에는 수천 개의 언어가 존재하며 각각 독특한 방언과 문화적 맥락을 가지고 있습니다. 문학 작품을 번역하는 일은 단순히 단어를 바꾸는 게 아니에요. 작가의 의도와 감정까지 다른 언어로 옮겨야 하는 고도의 전문성이 필요한 작업이죠. 기본적인 번역이 필요할 때는 구글 번역기 같은 도구를 쓰기도 했지만 결과가 어색했어요. 하지만 상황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기존의 번역 작품들을 학습하면서 점점 더 정교하고 자연스러운 번역을 할 수 있게 됐거든요. 앞으로 에이아이가 원문을 직접 분석해서 자동으로 번역하는 시스템이 완성된다면 번역 업계에는 엄청난 충격이 될 것입니다. 십칠 위 제조업 근로자. 에이아이는 단순한 채팅 프로그램을 넘어서 복잡한 기계 작업도 수행할 수 있게 됐어요. 이미 많은 공장이 반자동화되어 있지만 여전히 부품 조립에는 사람이 필요했죠. AI 기반 자동화 시스템이 도입되면 하나의 기능에서 다른 기능으로 매끄럽게 전환하면서 품질 검사까지 담당할 수 있게 됩니다. 이로 인해 수많은 제조업 일자리가 사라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역설적으로 이것이 좋은 변화일 수도 있습니다.
과거 많은 제품들이 열악한 환경의 공장에서 노동 착취를 통해 생산되었거든요. AI 기반 자동화가 위험하고 힘든 노동 환경을 개선하는 데도 도움이 될 거예요. 십육 위 택배 배송원. 사람들이 빠르고 저렴한 배송 서비스를 포기하기는 쉽지 않죠. 현재는 대부분 배송 직원들이 직접 상품을 배달하고 있지만 소량 주문의 경우 드론 배송 실험이 시작됐어요. 이는 더 빠른 배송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드론 기술 자체는 취미로도 많이 활용되지만 기업들은 이를 AI 알고리즘과 결합시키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실제로 이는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기업이 드론에 따라야 할 경로를 입력하고 예상되는 문제 상황에 대한 대응 방법을 프로그래밍하면 돼요. 대규모 드론 배송 시스템이 구축되면 감시 인력은 여전히 필요하겠지만 실제 배송에 투입되는 인력은 크게 줄어들 것입니다. 십오 위 음식 배달원. 배송업계에서 드론을 실험하는 것과 동시에 음식 배달업체들도 같은 시도를 하고 있어요. 대가족 주문이 아닌 이상 음식 배달은 드론으로 충분히 가능한 작업이니까요. 그런데 에이아이를 접할 수 있는 부분이 배달만이 아닙니다. 패스트푸드점 드라이브스루에서 지루해하는 아르바이트생에게 주문을 설명하던 경험을 기억하시나요? 주요 패스트푸드 체인점들이 AI 드라이브스루를 시험하고 있으며 인력을 절약하면서 주문을 주방으로 직접 전달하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어요. 이는 비교적 간단한 과정입니다. 알고리즘이 정보를 받아서 전달하고 추가 메뉴를 제안하기만 하면 되니까요. 십사 위 웨이터. AI 도입의 흥미로운 사례 중 하나가 바로 일반 레스토랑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입구에서는 여전히 직원이 손님을 맞이하지만 테이블에서는 태블릿으로 주문하죠. 특히 무제한 초밥집이나 한국식 고기구이 전문점처럼 소량 주문이 자주 이루어지는 곳에서 많이 볼 수 있어요. 가장 놀라운 부분은 음식을 가져다주는 방식입니다. 일부 식당에서는 고양이 모양으로 만들어진 작은 로봇이 음식을 배달해줘요. 레스토랑 입장에서는 주문 속도가 빨라지고 직원 부담이 줄어들며 고객들에게는 재미있는 포토존을 제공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삼 위 스포츠 해설자. 야구장에서 경기를 볼 때 해설자의 목소리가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정확히 알려주는 것은 정말 중요해요. 저렴한 좌석에 앉았다면 더욱 해설자의 설명에 의존하게 되죠. 경기 상황을 잘 알고 있어도 스포츠 캐스터는 심판 판정과 경기 진행에 대한 최신 정보를 제공해줍니다. 그런데 곧 활기찬 해설자가 경기의 모든 순간을 완벽하게 분석하는 알고리즘으로 바뀔 수도 있어요. 에이아이가 일반인보다 공정하고 정확한 관찰을 할 수 있겠지만 대부분 스포츠 해설자들은 경기에 감정과 스토리를 더해주는 역할을 하니까요.
십이 위 스포츠 심판. 스포츠에서 가장 짜증나는 순간 중 하나는 잘못된 판정 때문에 팀이 피해를 보는 것입니다. 때로는 승부를 가르는 결정적 순간이 되기도 하죠. 야구에서는 심판의 오판 때문에 투수의 완전 경기가 무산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는 대부분 판정을 번복할 방법이 없어서 경기 전체에 먹구름이 드리워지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로봇이 더 나은 판정을 할 수 있을까 궁금해합니다. 답은 그렇기도 하고 아니기도 하다예요. AI 기반 가상 심판은 경기장 곳곳에 설치된 수십 대의 카메라와 분석 소프트웨어를 조합해서 작동합니다. 일반 심판이 볼 수 없는 각도까지 보면서 훨씬 많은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죠. 십일 위 접수 담당자. 학교든 병원이든 법원이든 모든 기관은 접수 창구에 있는 한 사람에 의해 돌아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사람은 모든 정보를 기억하고 모든 데이터를 관리하죠. 그 사람이 아프면 그 기관 전체가 마비되기도 해요. 하지만 이 직업이야말로 가장 많은 데이터를 다루는 업무 중 하나이고 바로 이 부분이 에이아이가 특히 유용한 영역이거든요. 접수원이나 사무보조 업무는 보통 방대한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해서 수백 명의 환자나 고객, 학생을 관리하고 모든 사람이 제자리에 있는지 확인하는 일이에요. 이 모든 과정을 컴퓨터 알고리즘으로 처리한다면 어떨까요? 에이아이는 모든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해서 일정을 조정하고 중요한 서류가 필요할 때 자동으로 알림을 보낼 수 있어요. 십이 회계사. 회계 업무는 가장 복잡하고 어려운 작업 중 하나일 뿐만 아니라 위험도도 매우 높습니다. 세무 시즌에는 회사 재정을 정밀하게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요. 실수하면 거액의 벌금이나 심지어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거든요. 대기업은 수십 명의 회계사를 고용해야 하고 각자 회사의 특정 부문을 담당해야 합니다. 그 다음엔 정부에 제출하기 전에 모든 결과를 재검토하는 감독 부서가 필요하죠. 당연히 회계부서는 항상 비용을 줄이는 방법을 찾고 있어요. 에이아이는 사람보다 훨씬 많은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생성형 AI 프로그램은 회사 각 부서별로 별도의 알고리즘을 가지고 연간 재무 데이터를 수집해서 이해하기 쉬운 스프레드시트로 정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구 위 세무 상담사. 매년 봄철이 되면 가장 스트레스를 받는 일 중 하나가 바로 세무신고예요. 많은 사람들이 한번 실수하면 국세청이 문을 박차고 들어오거나 감옥에 갈 수도 있다고 생각하죠. 많은 사람들이 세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회계사를 고용하지만 개인 사업자들은 종종 세무 소프트웨어를 사용해서 과정을 안내받고 복잡한 계산을 대신 처리받곤 해요. 이로 인해 세무 상담사들이 더 이상 필요 없게 될까요?
세무 서비스 회사들이 오랫동안 무료 신고 소프트웨어에 반대해왔지만 이제는 피할 수 없는 흐름이 되어가고 있어요. 소프트웨어가 동일한 계산을 수행할 수 있고 그 과정에서 챗봇을 통해 재정 상담까지 제공할 수 있다면 굳이 비싼 회계사를 찾는 사람은 많지 않을 거예요. 팔 위 장거리 트럭 운전사. 전국 곳곳으로 대량의 물품을 운송하는 일은 현대 사회에서 가장 핵심적인 직업 중 하나예요. 농장에서 생산된 식품을 운반하는 트럭 기사들 없이는 도시가 유지될 수 없거든요. 하지만 결코 쉬운 직업은 아닙니다. 트럭 운전사들은 대부분의 시간을 집에서 떨어져 보내야 하고 하루 열여섯 시간씩 운전대를 잡고 앉아있으면 심각한 건강 문제가 생기기도 해요. 이들이 운행하는 노선은 대부분 반복적이고 예측 가능한 경로라서 알고리즘이 학습하기에 적합합니다. 실제로 이미 진행되고 있는 일이기도 하고요. 자율주행차는 이미 도시도로에 배치됐지만 많은 사람들이 아직 신뢰하지 않고 있어요. 하지만 장거리 운송은 다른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칠 위 일반 사무직. 오랫동안 이것이 바로 아메리칸 드림의 상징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에어컨이 완비된 사무실로 출근해서 다소 까다로운 상로운 상사의 지시하에 여덟 시간 동안 서류를 정리하는 것 말이죠. 하루가 끝나면 집에서 만든 저녁을 먹기 위해 정시에 퇴근할 수 있었어요. 실제로 대부분의 사무직 업무는 위에서 내려오는 서류나 계약 관련 데이터를 처리하는 것으로 정리됩니다. 하지만 회사가 구조조정을 할 때 가장 먼저 없어질 수도 있는 직종이죠. 많은 기억력과 세심한 주의력이 필요하면서도 창의성은 거의 요구되지 않는 업무는 에이아이가 가장 먼저 대체할 거예요. 결국 컴퓨터는 인간의 뇌보다 훨씬 빠르게 데이터를 정리할 수 있고 어떤 에이아이도 정수기 앞에서 어젯밤 경기 이야기를 하다가 중요한 계약서를 까먹는 실수는 하지 않을 테니까요. 육 위 애니메이션 제작자. 이것이 디즈니나 드림웍스가 갑자기 최신 에이아이 도구를 사용해서 영화의 비주얼을 만들게 된다는 뜻은 아니에요. 대부분의 최고급 애니메이션과 비디오 게임 회사들은 자신들만의 독특한 시각적 스타일을 자랑스러워하거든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일자리가 안전한 건 아닙니다. 애니메이션은 여러 단계로 이뤄진 과정이고 그 뒤에는 힘들고 반복적인 후반 작업이 많이 숨어 있어요. 스파이더맨 어크로스 더 스파이더 버스는 이천이십삼 년 개봉 후 제작진이 후반 작업의 일부를 자동화하기 위해 에이아이를 사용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논란이 됐어요. 그들은 생성형 에이아이를 사용했다는 비난을 빠르게 반박하며 대신 동의를 받은 아티스트들의 작품을 기반으로 한 머신러닝 기술을 사용했다고 밝혔습니다. 오 위 성우. 성우업은 지난 수십 년 동안 엄청난 변화를 겪어왔어요.
과거에는 전문 성우들이 수십 가지 독특한 목소리를 만들어내며 업계를 주도했었죠. 지금은 유명 배우들이 특정 영화 역할을 맡거나 실사 영화처럼 캐스팅된 배역이 더 자연스럽게 느껴질 가능성이 높아졌어요. 하지만 전통적이든 현대적이든 에이아이가 이 모든 일자리를 대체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복제 기술의 시대에 살고 있거든요. 에이아이의 가장 무서운 능력 중 하나는 목소리를 복제해서 원하는 말을 무엇이든 하게 만들 수 있다는 점이에요. 스튜디오에서는 기존 캐릭터의 음성으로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훈련시켜서 실제 배우보다 더 오래 지속될 수 있는 목소리의 시뮬레이션을 만들 수 있게 됐어요. 사 위 텔레마케터와 사기범. 직장을 가진 모든 사람이 세상에 좋은 일을 하는 건 아닙니다. 개인정보를 얻으려고 계속 전화를 걸어오는 사기꾼들도 마찬가지죠. 이런 전화들은 보통 공식적인 형태를 띠고 있으며 종종 유도 질문을 던지면서 주로 경험이 부족한 사람들을 오래된 사기에 빠뜨리려고 해요. 과거에는 이런 전화 대부분이 해외의 대규모 콜센터에서 왔고 하루에 몇 달러 벌기 위해 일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이제 그들도 가상화를 시도할지 모릅니다. 음성 복제 기술의 가장 악한 활용법은 사기꾼들이 누군가의 목소리를 훔친 다음 그걸 사용해서 할머니에게 긴급 상황이라고 거짓말하는 거예요. 삼 위 역사학자. 역사학자가 되는 것만으로도 힘든데 사람들이 그럼 하루 종일 앉아서 책만 읽나요? 라고 묻곤 하죠. 하지만 적어도 자신이 없어서는 안 될 존재라는 걸 알고 있을 거예요. 결국 특정 역사 분야를 연구하는데 평생을 바쳤고 그 지역의 문화를 손바닥 보듯 알고 있으니까요. 마치 살아있는 컴퓨터 같아서 당신의 지식을 능가할 수 있는 건 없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물론 진짜 컴퓨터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말이에요. 그리고 정확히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에이아이의 가장 강력한 특징 중 하나는 제한된 시간 내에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흡수하고 분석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고대 문헌을 대량으로 수집해서 해당 시대의 기록 저장소로 통합하는 데 매우 유용할 거예요. 이 위 의학연구원. 자신의 일자리를 빼앗을지도 모르는 기술을 환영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한 분야에서만큼은 전문가들이 에이아이를 반기고 있어요. 에이아이가 실제로 생명을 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의학 연구는 종종 힘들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과정으로 잠재적인 암 치료제와 백신 연구를 위해 수만 건의 매우 구체적인 테스트를 거쳐야 해요. 그 사이에도 사람들은 계속 죽어가고 있어요. 컴퓨터를 사용하면 그 전체 과정을 훨씬 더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사람이 몇 개의 결과만 처리할 수 있는 시간에 수천 개의 결과를 걸러내고 모든 허위 결과를 제거할 수 있어요. 불가피하게 일부 일자리가 사라지겠지만 이 분야 종사자들은 이것이야말로 에이아이가 진정 만들어진 목적이라고 주장합니다. 일 위 작가. 에이아이가 작가의 일자리를 없앨까요?
답은 아니요이면서 동시에 예예요. 챗지피티 같은 소프트웨어는 베스트셀러 수준의 소설이나 영화 각본을 만들어내기에는 한참 부족해요. 결과물이 딱딱하고 반복적이며 종종 중요한 내용을 놓치기도 합니다. 또한 인터넷 전체에서 데이터를 수집하기 때문에 인기 있는 인터넷 밈을 사실로 받아들여서 결과물에 포함시킬 수도 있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에이아이가 작성한 콘텐츠를 진짜인 것처럼 속이려다가 문제에 빠진 경우를 봤을 거예요. 하지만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별로 신경 쓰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인터넷에는 제품 웹사이트의 블로그 형태로 작성되는 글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이런 글들은 그 자체로 의미가 있기보다는 검색 엔진 알고리즘을 이기기 위해 만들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적절한 키워드만 들어있다면 내용이 완전히 말이 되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런 종류의 작업은 에이아이가 빠르게 대체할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AI 시대에 살아남기 위해서는 창의성과 인간적 감성, 그리고 복잡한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술과 함께 발전하는 사람만이 미래의 승자가 될 수 있어요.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적응하며 새로운 기회를 찾아야 합니다.